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POLYTRIPS 최종걸입니다.
네, POLYTRIPS 이영준입니다.
POLYTRIPS 홍보하고 싶어서 유튜브 시작했고요. 네, 정말 사람들이 좋은 여행을 많이 다녔으면 좋겠어서 그런 마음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내년 삼월 달에 한국 인천에서 뜨는 크루즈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전세선 뭐 이런 게 아니고 크루즈 선사에서 띄우는 배인데 오시아니아라고 음식에 목숨을 거는 크루즈사가 있어요. 음. 오시아니아 크루즈 너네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줘가 뭐가 장점이야? 그러면은 제일 먼저 얘기하는 게 음식. 우리는 음식에 목숨 걸어. 크루즈 타서요, 랍스타와 캐비어를 매 끼니 먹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럽, Italian, French 정식을 즐기기에는 최고의 크루즈예요.
인천이 모항지고요. 그러니까 기항지는, 기항지와 모항지의 차이가, 모항지는 출발하는 거, 타는 곳이고, 기항지는 잠깐 들르는 곳.
출발. 타는 곳. 그러니까 내렸다가 관광하고 가는 데가 기항지.
근데 인천에서 모항이에요. 맞아요.
예.
인천에 들어올 수 있어요? 서해 크루즈선이 들어와요?
서해 크루즈선 들어오죠.
인천에 얼마나 큰 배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헐밭이라 못 오는 줄 알았어.
일본으로 가던 배가 인천으로 들어와서 난리 난 적 한 번 있었죠. 뉴스. 중국에서 오다가 인천으로 들어온 적이 있어요. 그, 어, 로얄 캐리비언의 퀀텀 오브 더 시즈라는 배였어요.
음.
아니 진짜 크더라고요.
우리나라가.
배. 육삼 빌딩 옆에 누워있던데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인천에서 떠서 부산 갔다가 제주도 갔다가 구마모토 갔다 오키나와 갔다가 다시 일본 쪽으로 올라가는, 그래서 도쿄에서 내리는 배인데요. 이 배는 벚꽃, 꽃을 보는,
일본 벚꽃 개화시기에 맞춰서 운행하는 크루즈예요.
이건 럭셔리 크루즈입니다. 뭐 육성급 크루즈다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표현을 하고 있고요. 정말 럭셔리합니다. 이런 게 럭셔리 크루즈라고 보시면 돼요.
뭐가 달라요?
일단 all inclusive, 다 모든 게 다 포함이 돼 있죠.
한 가지 달라진 점이 있어요. 올해 칠월 달부터 이 크루즈사에서 혜택을 변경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변경했냐? 첫 번째가 술 무제한. 그전엔 술 무제한이 아니었어요.
음,
네, 술 무제한을 선택하는 거였는데 이번에 모든 혜택으로 다 넣고, 두 번째가 와이파이가 두 개 기기가 무료.
음, 어,
와이파이 좀 저가형에서는 다 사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거는 와이파이가 무료입니다. 포함돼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가 기항지 투어를 할 수 있는 크레딧을 넣어주는데 뭐 적게는 사백 달러에서 많게는 팔백 달러 이렇게 넣어줍니다.
음, 음.
그리고 이 크루즈의 장점은 포트마다, 기항지마다 시내 중심부까지 셔틀버스가 운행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굳이 막 그걸 이용을 안 하더라도 자유롭게 좀 돌아다닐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크루즈가 내년 삼월 달에 한국에 들어오고 저희 사이트에서 곧 판매할 예정입니다.
럭셔리 크루즈라 가격대가 좀 있죠.
흔히 생각하고 있는 뭐 천만 원대 아니냐, 그거보단 쌉니다. 사실 럭셔리 크루즈에서 다른 점이 뭐냐라 그랬을 때 제일 다른 건 서비스 레벨이에요. 내가 밥을 먹으러 갔어요. 내가 직원한테 내 이름을 이야기한 적이 없는데, 어, 줄리안 오셨어요? 오늘 어때요? 뭐 드릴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그 전에 나는 탄산수를 좋아해서 스파클링 워터만 시켰어요. 그럼 알아서 스파클링 워터를 갖다 줍니다. 아침 먹을 때 저는 아메리카노만 마시거든요. 그러면은 알아서 아메리카노를 갖다 주고 나를 알아본다라는 게 되게 좋은 거예요. 네, 오시아니아 크루즈는 어, 일단은 서비스 레벨이 높고요. 그리고 발코니 캐빈이든 캐빈을 봤을 때 침구 세트라던가 이런 침대 이런 기구들이 등급이 다릅니다. 정말 편안하고요. 엘레강스하다라고 표현하는 게 좀 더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식들도 당연히 다르고 로얄 캐리비안이나 코스타 이런 거 탔을 때 있는 드링크의 selection과 이런 럭셔리 크루즈를 탔었을 때에 내가 마실 수 있는 주류 selection이 다릅니다. 예, 위스키까지 막 주고 그런 거에 등급이 다르다라고 보시면 돼요.
객실 인테리어 자체도 안에 자재가 뭐 이탈리아산 뭐 대리석 뭐 이런 걸로 화장실 쫙 깔아놓고 어, 또 뭐 이집트산 침구 뭐 이런 걸로 깔아놓고 이런 수준이죠.
강릉에서 뜨는 크루즈는 아시나요?
아, 그거 전세선이잖아요. 아, 인천에서 뜨는 건 선사에서 판매하는 건데 저희가 그거를 그룹으로 갖고 와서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는 거죠. 전세선으로 나오는 배는 선사 홈페이지에 뜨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크루즈를 갖고 와서 보통 뭐 음악 크루즈다 뭐다 해가지고 좀 테마를 붙인 다음에 소비자들한테 판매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뭐 장단이 있겠네요.
장단이 있죠. 일단은 갖고 와서 파니까 비싸죠.
비행기를 안 타도
여행사도 남겨야 되니까.
그쵸, 많이 남겨야죠. 돈을 그만큼 투자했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얼마나 타는지도 모르니까 아마 그냥 싸게는 공급하기는 좀 어려울 겁니다.
만선,
타사에서 전세 내고 있는 그 크루즈. 그러니까 사실 장점이라 그러면 한국인에 맞게 특화를 했다.
음,
그래서 내가 그 크루즈를 타면 메뉴도 한국어고 모든 게 한국 사람한테 편의성이 좀 맞춰져 있다. 크루즈를 탔을 때 해외를 많이 체험해야 되는데 그건 좀 부족하다. 왜냐면 다 한국 사람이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다낭 여행 갔는데 한국인지 그 외국인지 구분이 안 돼요.
경기도 다낭.
해외를 분명 왔는데 일하는 사람만 외국인이야.
어. <laughs>
다 한국 사람이야. 수영장에 갔더니 구십팔 퍼센트 한국 사람이야. 조식 먹을 때 전부 한국 사람이야. 이게 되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해외여행 왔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제 한국에서 출발하니까 편리한 점들은 있죠.
그러니까 국내 여행 간 느낌.
사실 코스타라는 선사는 아시아에서 철수했어요. 지금 전세하고 있는 게 코스타 세레나라는 호인데 이천사 년도에 아마 건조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 된 배죠.
오래된 배죠.
네, 코스타는 삼성급 크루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때도 목적이 다르다 그랬잖아요. 저가형으로 타는 데는 금액이 싸지만 탔었을 때 물도 사 먹어야 되고 많은 것들을 내가 직접 돈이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코스타랑 오시아니아랑 비교하시면 욕먹습니다.
그게, 음.
선사 오시아니아에서 아마 칼 들고 쫓아올지도 몰라요.
아니, 둘 다 우리나라에서 뜨니까.
포드랑 페라리랑 지금 비교하고 있는 건데,
그 정도의 차이가 있다.
음.
아, 크루즈는 다 좋아요. 다 좋은데 목적이 다르다.
굳이 한국에서 뜨는 배를 타야 된다 그러면은
한국 사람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맞추고 그 안에 심지어 소주도 팔고 한국 메뉴들도 있고 한국어로 다 돼 있는 약간 크루즈지만 좀 그냥 좀 한국화 돼가지고 탄다.
김치도 있고.
그러면 강남 가서 타시는 거 정말 괜찮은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일본 갔다 오니까 어, 저희가 이제 삼월 달에 판매하는 거는 인천에서 출발해서 도쿄에서 내립니다.
그러니까 올 때는 비행기 타고 와야 돼.
그래서 편도로 도쿄에서 한국으로 오시기만 하면 돼요. 뭐 사실 비행기가 얼마 안 하니까. 음. 정말 초호화 럭셔리는 이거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 강릉에서 뜨는 거 가지고 초호화 럭셔리다, 그건 틀린 말이에요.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정말 초호화 럭셔리는 오시아니아가 시작이라고 볼 것 같아요. 오시아니아도 있고 뭐 실버시도 있고, 음식 아 제대로 맛볼 수 있다. 인테리어 아 제대로다. 서비스 레벨 아 이게 진짜 대박이구나. 그런 걸 느끼려면 당연히 인천에서 출발하는 오시아니아 크루즈를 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럭셔리급의 스타트라고 보시면 돼요.
맞아요. 럭셔리의 입문용.